갈수록 이제 사람을 만나는 게 많이 어려워졌잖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은 어디에서 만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본인이 원하는 사람이 있는 곳을 가면 됩니다. 몸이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그러면 운동을 하는 곳을 가면 되겠죠. 그러면 몸이 좋은 사람이 많을 확률이 높으니까요. 클럽에서 만나는 사람이 모두 가볍게 만남을 갖는 건 아니지만 클럽에서의 진지한 만남을 찾는 것도 이 또한 어려우니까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사람이 있는 곳은 우선 헬스장입니다. 운동을 한다는 것 그것 자체가 자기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물론 1월 1일에 헬스장은 한 해 다짐으로 등록했다가 금방 그만둘 수도 있으니까 1월에 다니는 사람들은 좀 주의하시고요. 또한 헬스장 특성상 운동을 혼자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외로운 운동이기 때문에 오래 지속하는 것 자체가 다른 운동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래 헬스장을 다녔다면 자기관리는 물론이고 정신도 좀 강한 사람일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한 헬스하는 사람을 만약에 만나게 된다면 같은 취미가 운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한 사랑을 하기가 좋습니다. 사랑도 체력이 필요하잖아요. 체력이 없으면은 어디를 가서 놀러를 간다고 해도 여행을 가는 것도 힘들어서 이제 남들이 다 구경할 수 있는 것도 구경을 좀 못하게 된다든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생기니까요. 헬스장에서 만나는 게 좋은 게 헬스장이라는 곳 자체가 2시간, 3시간 멀리 있는 곳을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집이랑 헬스장이랑 거리가 가까울 확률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어요. 집이 아니더라도 직장이나 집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가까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애 거리에 대한 걱정도 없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두 분 다 같은 헬스장을 다닌다는 건 주변에 사는 사람이라는 것이고, 가깝게는 정말 걸어서 집에 갈 수 있는 거리일 수도 있고요. 적어도 30분에서 1시간 이상 거리를 넘어가는 경우는 없다고 봐도 무방하니까요.
좋은 사람이 어느 시간에 많이 있는가? 헬스장 아침 출근 전에 운동하는 시간대입니다. 일을 끝내고 운동을 하는 것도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운동을 하고 일을 하는 것도 같은 것 같지만 엄청나게 노력이 필요한 일이에요. 일찍 운동을 하게 되면 사람이 없어요. 별로 없어서 정말 널널해서 좋은 장점은 있지만 운동을 격하게 하고 회사 출근을 해서 일한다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사실 한 시간이라도 더 자고 싶잖아요. 그래서 출근 전에 운동을 하는 사람은 자기 관리에 있어서 정말 엄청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을 끝나고 나면은 사실 헬스장을 가기 싫어도 좀 안 가는 날도 있고, 그리고 이제 헬스를 하고 집에 가서 뻗어서 자면 되겠다, 쉬면 되겠다 이게 있는데 아침에 운동을 하면 운동을 했는데 회사에서 일까지 해야 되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자기관리 엄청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만 단점은 너무 우직하고 원리원칙주의자 같은 좀 딱딱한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한 저녁 6시, 7시, 6시에서 7시에 운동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흔히 말하는 평범하다에 가까운 삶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8시에서 5시 또는 9시에서 6시까지 일하는 분들이 퇴근을 하고 운동하고 집을 가는 경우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늦은 시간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마다 물론 다르겠지만 야근이 아닌 이상 불규칙한 일을 가지고 계시는 분일 수가 있어요. 나와 비슷한 직장인을 만나고 싶으면 이 시간이 좋고요. 점심시간 1시에서 2시 사이에도 헬스장에 숨은 괜찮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시간만 보면은 백수들이 늦잠 자고 이제 아예 점심때 운동이나 나가야지 하고 운동하는 시간 같잖아요. 근데 헬스장이 직장인 상권에 위치한 곳이라면 요즘 좀 좋은 회사 직장인들은 헬스장을 퇴근을 하고 오는 게 아니라 점심시간에 이제 점심을 먹고 운동 시간이 따로 있는 건지 단체로 운동을 하고 가요. 양복을 입은 채로 목걸이 메고 이렇게 단체로 들어왔다가 회원복으로 운동하고 다시 양복 입고 나가시더라고요. 아마 이 시간에 운동을 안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이 이거는 알 수가 없는 정보일 거예요. 헬스장이 또 직장인 상권에 없으시면은 전혀 모르실 텐데 숨은 꿀 시간이에요. 아마 좋은 직장을 다닐 확률이 되게 높겠죠. 왜냐하면 어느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그렇게 헬스장을 가게 해주겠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금요일, 토요일에 운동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금요일, 토요일만큼은 본인도 사람도 만나고 일이 있을 텐데 금요일 저녁 또는 토요일 전체적인 시간 전부를 운동하시는 분들은 중독이거나 인간관계가 너무 좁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질 않아요. 어차피 헬스를 해도 휴식이 필요한데 휴식을 안 갖는 것도 너무 과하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운동이 사랑보다도 삶의 우선순위인 사람일 수도 있어서 거르는 게 좋습니다. 헬창이라고 하죠, 흔히. 헬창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 나한테 좋지 않으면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나랑 여행을 가자, 나랑 뭐를 하자 했을 때, 아, 나 운동해야 돼, 이러면은 나한테는 나쁜 사람인 거잖아요. 근데 일요일은 괜찮습니다. 왜냐면 어느 일요일 중에서 어느 시간대에 운동을 하던 간에 다음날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요일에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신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 오전 또는 점심에 운동을 한다면 종교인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종교 때문에 생길 문제에 대해서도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또한 헬스장이라는 곳 자체가 운동을 하러 온 곳이기 때문에 화장이 진할 수가 없어요. 남자, 여자 전부 다. 순수하게 쌩얼인 상태로 얼굴을 마주 보기 때문에 화장빨로 속을 일이 없고, 누가 봐도 과한 화장을 하고 운동을 한다면 그런 사람은 거르시면 돼요. 운동하러 왔다면 절대 진하게 화장하는 사람 없습니다. 물론 연하게 화장할 수도 있죠. 근데 그 정도는 사실 구별이 가능하잖아요. 이제 화장빨인지 아닌지. 다음은 도서관 또는 서점입니다. 서점 점심시간 12시에서 2시 사이 또는 5시에서 7시 사이 단정한 옷을 입은 사람들이 좋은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좋은 회사들이 이제 문화생활비 지원비가 나오긴 해도 막상 책을 읽는 사람은 생각보다 정말 적어요. 갈수록 독서를 하는 사람들 자체가 귀해지고 있고요. 1년에 한 권 읽는 사람도 거의 없다고 할 정도니까요. 점심시간에 자기가 밥 먹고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책을 읽거나 책을 둘러볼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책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퇴근하시고 서점에 들리는 것도 말이고요. 책을 읽는 게 책만 읽는다고 뭐 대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책을 읽는 것보다 독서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것, 이거를 중점으로 봐야 돼요. 책을 단순하게 즐거움 유의의 목적으로 소설, 만화책을 읽을 수도 있지만 소설, 만화책 제외하고는 사실상 모든 책은 공부에 가깝거든요. 에세이조차도 이제 그 사람의 살아온 삶의 기록을 보는 거잖아요. 실제로 그 사람이 겪었던, 그러니까 수필이라고 해도 무방하죠.
근데 이제 그 사람의 살아온 삶의 기록을 보는 것처럼 책도 또 한 분야만 읽는 사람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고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공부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대화가 통하고 서로 안 맞을 때 이렇게 지혜롭게 풀어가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깊은 지식은 많이 없어요. 근데 책을 여러 권 읽었었던 게 있기 때문에 가벼운 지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누구와 대화를 해도 대화의 분야를 어느 정도 맞춰갈 수가 있어요. 뭐 음악이든 뭐 미술이든 뭐 어떤 분야를 얘기를 해도 어느 정도 제가 맞출 수가 있어요. 또한 책을 읽을 수 있고 독서에 시간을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두 개 다 말이죠. 시간이 없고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그 짧은 시간들조차도 막 쇼츠를 보고 한순간도 안 내려놓고 핸드폰을 보는 건데, 책을 읽는 사람은 몰입을 하고 집중을 할 시간을 자기가 직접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은 강아지를 산책시켜주는 사람입니다. 강아지 산책 당연히 시켜줘야 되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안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산책은 저는 최소한 하루에 2번은 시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해가 떠 있을 때, 그리고 해가 진 저녁 시간, 이렇게 2번은 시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안 되면 사실 저는 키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밤에만 돌아다니면 개가 야행성입니까? 야행성도 아닌데 밤에만 돌아다니고 또 낮에만 돌아다니는 것도 웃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어쨌든 키우는 사람은 하루에 한 번이라도 무조건 산책을 시켜줘야 되는데, 평일 매일 출근하는 사람이 퇴근하고 산책을 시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퇴근하고 항상 똑같은 시간에 계속 산책을 하러 나오는 사람이 있다면 적어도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동물을 사랑하면 아이도 좋아할 확률이 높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애견 카페나 애견 유치원에 강아지를 데리고 가거나 애견 유치원에 특히 강아지를 맡기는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입니다. 왜냐면 본인이 돌보지 못하면 어디에 맡겨야 돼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사람으로 봐도 이제 강아지도 나이가 있잖아요. 근데 나이가 많다고 해서 집안에만 있는 걸 좋아하는 강아지가 있진 않단 말이에요. 그럴 거면 고양이를 키웠어야죠. 근데 사람으로 쳐볼게요. 사람도 3살, 5살 아이를 자기가 못 돌봐요. 일을 나가야 돼요. 그러면 어디에 맡겨야 되는 거죠. 5살도 집에 있을 수 있겠죠, 혼자. 근데 그 5살이 집에 있으면 무슨 사고를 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강아지들도 사고를 치는 거예요. 어질러 피거나 뭐. 왜냐면 없으니까. 없으니까 자기가 뭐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심심하고 얼마나 괴롭겠어요. 사실 우리는 핸드폰이라도 하지. 5살짜리 애기나 이제 저희가 그 강아지가 집에 혼자 뒀을 때 강아지가 혼자서 뭐를 하겠습니까? 솔직히 핸드폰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야 집에 있으면 천국이지만 개라는 동물 자체가 원래 밖에 키우는 게 맞는 거예요, 사실. 밖에 잔디밭에서 키우고, 왜냐면 동물이잖아요, 말 그대로. 밖에서 키우는 게 맞는 건데 어쨌든 집안에 키우게 됐으면 본인이 돌보지 못하면 어디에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강아지도 입으로만 가족이 아니라 정말 가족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냥 귀여워서 키우고 싶으니까 그냥 슈퍼에서 그냥 과자 사듯이 강아지를 사서 일 나갈 때 집에 두고 저녁에 와서 돌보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하루 종일 같이 있을 수 있는 프리랜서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만 강아지를 키우는 게 맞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사실 키우면 안 되는데 너무 키우고 싶어요. 그래서 키운다. 그러면 애견 유치원에 보내야 되는 거예요. 애견 유치원에 보내서 다른 강아지랑도 놀 수 있게 하고 산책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최소한 이 정도의 삶은 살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원래 더 나아가서는 그 강아지가 번식도 하고 아이를 키우고 이제 자기 번식을 통해서 그 아기 강아지를 키우고 같이 살아가고 이런 기쁨까지도 누리게 해줘야 되는 게 원래 맞는데 그것도 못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의 삶까지는 누릴 수 있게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강아지를 애견 유치원에 맡긴다. 그러면 이 정도는 하고 계신, 이 정도 생각은 하고 계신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깊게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이라서 믿을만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봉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종교에서 오는 봉사단체의 성격인 사람들은 제외를 하고요. 왜냐하면 그건 종교적인 것에서 봉사를 하는 거일 수도 있고 커뮤니티적인 이유로 봉사를 하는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단체에서 온 봉사는 제외를 하고요. 정말 순수하게 혼자서 봉사를 하고 조용히 가시는 그런 분들 얘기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 학교에서 시켜서만 했지, 봉사활동 점수 채우려고 했지, 정말 순수하게 제 의지로 몸 써가면서 봉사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물론 돈으로는 저도 봉사를 해본 적이 있는데, 본인 시간을 들여서 봉사하는 곳을 가고 또 몸을 쓰면서 남을 돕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 그냥 돈으로 때우는 게 훨씬 쉽죠. 10,000원 그냥 주고 10만 원 주고 이게 쉽지, 자기가 가서 일을 하는 거는 같은 10만 원이라고 해도 그 일하는 느낌이 달라요. 인간으로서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추천을 드려요. 마지막으로는 결정사입니다. 결혼정보회사라고 하는데요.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저 같은 100명도 안 되는 구독자한테 누가 광고비를 주지도 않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도 결정사 운영하시는 분 없어요. 그런데 왜 결정사냐? 좋은 사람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성격이 잘 맞고 그냥 저는 티키타카라고 하죠. 그냥 같이 있으면 장난치면서 이렇게 웃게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건 결정사에서 맞춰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제가 저랑 잘 맞고 성격 티키타카 잘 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정사가 이렇게 추상적인 거를 맞춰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만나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런 성격적인 거를 제외하고는 정말 거의 모든 것을 결정사에서 다 맞춰줄 수가 있어요. 본인은 고르기만 하면 돼요. 근데 물론 자기가 어느 정도의 등급이냐에 따라서 그게 선택이 조금 낮아질 수가 있죠. 그러나 본인이 아이 갖는 게 생각이 없다. 그리고 아이 생각이 있다. 그러면 아이 생각이 없다, 있다에 맞는 사람을 골라주고, 외모는 본인이 사진으로 볼 수도 있고요. 연봉, 학력, 집안, 정말 그 모든 거를 미리 알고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점은 본인이 원하는 또는 비슷한 사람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단점은 너무 비싼 가격, 그리고 만난다고 해도 사실 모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알바도 제가 얘기를 들어봤어요. 알바처럼 그냥 한번 내보내고 이제 한번 만나주라고 그냥 그런 식으로 돈 주고 만나주라고 이런 식으로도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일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뭐 결정사 관련된 글에서 제가 직접 본 거라서. 그리고 뭐 횟수를 늘려주면 그게 또 뭐 무조건 손해도 아니고 뭐 만났을 때 정말 좋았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음, 결혼정보회사에 대한 생각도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너무 길어지면은 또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항상 감사드리고, 어, 구독해 주시면 좋고요. 뭐 재미없으시면 그냥 구독 안 해주셔도 됩니다.